할렐루야. 일어나라. 다시 세우리라. 주님께서 올해 우리들에게 주셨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 모두가 함께 일어섭시다. 그리고 다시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계획을 기억하며 2022년도를 우리 함께 다름질 해봅시다. 지난 송구영신 예배 이후에 교회 안에 확진 가능성 있는 사람이 지나가면서 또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모두는 굉장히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건이 작년에도 두 번 있었고 올해 처음으로 이 사실을 경험하면서 어쩌면 우리가 모두 당황했지만 이 당황 너머에 순조롭게 모든 일들을 마무리되어져 가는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교역자들과 함께 가까이 접촉했던 성도들이 두 번의 검사를 통해서 음성으로 다 나왔기에 뿐만 아니라 이로 인해서 교회 안에 모든 영역들을 완벽하게 방역하고 소독하고 처리하였기에 생각해보면 오히려 화가변에서 복이 된 것 같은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물론 예배와 또 새벽 기도와 수요 성경 트리니티를 영상으로 대신할 수밖에 없었지만 그래도 이것을 통해서 교회는 더 완전한 장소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특별히 마스크를 쓴다고 하는 것 자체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와 접근을 하게 됐을 때, 접촉하게 됐을 때 굉장한 그 방어 방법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을 하고 우리 모든 성도들은 교회 안에서 신앙의 자리를 설 때마다 이 마스크 착용하는 문제, 또 거리두기 하는 문제에 깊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때문에 돌아오는 금요일 저녁 8시에 이런 부분들을 다시 다 잠식시키고 우리 모두가 다시 일어나서 다시 세워가려고 하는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고백과 찬양과 기도와 임명을 하려고 합니다.
본래적으로 계획했던 금요일 오후 8시에 임원 헌신 예배에 우리 장로님과 권사님과 집사님들은 상황을 뛰어넘어서 이 거룩한 자리에서 하나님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무던히 노력해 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이런 과정을 우리가 경험했으니 또 겪었으니 두려움은 멀리하고 꼭 참석하시기를 바랍니다. 더욱이 이날은 첫 성찬을 우리가 받으려고 합니다. 한 해를 시작하는 이 소중한 시간, 우리 하나비전 공동체 임원들 꼭 기억하고 또 교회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면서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완전해질 수 있도록 함께 대응책을 세우고 다름질해 나가기를 권면하고 부탁을 드립니다. 아무쪼록 금요일 저녁을 같이 만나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를 드립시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